이 기자가 상당히 애매모호합니다. 뭐 애매모호하다 하는 거는 자전에 기록이 좀 부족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걸 배워서 전달하는 선생들이 뭐 거리가 부족하잖아. 그죠? 그래서 이제 애매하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한번 살펴봅시다. 먼저 개가 있네요. 개가 있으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사방, 팔방 짓는 거죠. 이렇게 보는 면이 하나 있고, 두 번째는 뭡니까? 이 견이라는 사람이, 이 견이라는 사람이죠. 그럼 이 개는 개죠. 개하면 개새끼죠. 소위 손질받는 사람이 그전에는 그렇지 않았을 것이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관직도 있었고 재산도 있었고, 그죠? 좀 덕망도 있었을 것이다. 근데 그 사람이 뭐죠? 그 소위 행위가 잘못되는 바람에 세상 사람들이 이 사람을 뭐라 하면 개새끼 같은 사람이라고 표현하기에 이르는 거지요. 그죠? 그러니까 이 견이 말입니다. 이 견이, 개가 이제 세상을 버림받았으니까, 사방에 다 버림받았으니까 어디서 허기를 매야 될 거 아니야. 허기를 매야 되니까 이 나라 저 나라, 그죠? 이 나라 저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구걸하는 것이 보이죠. 그죠? 이 그릇 저 그릇, 이 그릇 저 그릇에 뭐 먹을 것이 없났고, 뭐 코를 킁킁킁 대면서 소위 다니는 모습. 이게 그릇이 되어 있죠. 그러나 세 번째는 우리가 일반적인 그릇이죠. 일반적인 그릇. 그죠? 일반적인 그릇인데 왜 개가 들어갔을까? 우리 이제 흔히 우리가 요래도 쓰죠. 요래도. 요거는 뭡니까? 장인 공자 만드는 거니까 꽤 기교를 부렸죠. 꽤 기교를 부려가 뭡니까? 구멍이 4개 달린, 그죠? 이런 뭐 촛대 같은 거, 그릇 같은 거를 표현해 볼 수가 있겠네요.